하나님의 기본적 속성은 사랑이시고 빛이십니다. 그냥 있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제자리를 지키고 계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은 기본적 속성이 우리를 향해서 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피조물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기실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 속에 뭐요? 계시하시는 하나님의 특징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아, 특별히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두 권의 교과서를 통해서 자신을 계시하고 계십니다. 제가 피피티를 그대로 드렸는데요. 아마 나중에 뭐 교회에서 한, 한 달 정도 특강으로 사용을 하셔도 조금 바꿔가지고 교회 사정에 맞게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그대로 다 드렸습니다. 아, 첫 번째는 천연계를 통해서, 두 번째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를 보여주십니다. 자, 미켈란젤로의 작품이죠. 네, 시스티나 성당 위에 보면은 이제 이 작품 여러 정말 많은 작품 중에 그림 한가운데 이게 그려져 있습니다. 네, 사 년 동안 이걸 그리고 난 다음에 미켈란젤로가 어, 이렇게 불구가 될 정도로 어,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천정을 보고 그려야 되잖아요. 아, 그 정도로 심혈을 기울였던 작품입니다. 미켈란젤로의 천지, 천지 창조라 그러죠. 여기 자신이 자신의 얼굴을 그리지 않았지만은 이 예술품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미켈란젤로의 예술혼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여기 갔다 오신 분, 우리 박명, 박명 목사님 가셨, 갔다 오셨죠, 이게?
아니요, 꿈을 꾸고 있지요. 이 년 후에 동전 앞에 산악회에서
아, 이 년 후에요? 아, <laughs> 아 여기 안나푸르나 정상은 아니죠?
안나푸르나까지. 베이스 캠프까지.
제가 베이스 캠프에 찍은 겁니다, 이게.
네.
베이스 캠프에 가가지고 어, 여기 가실 때는 반드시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저도 저 자신을 약간 과신해가지고 뭐 그냥 생각지도 않고 가다 보니까는 그 한 이천 그 이제 엠비씨라고 어, 바로 그 안나푸르나 에이비씨 바로 밑에 캠프에 에, 좀 갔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발대처럼 갔거든요. 뒤에 오는 그 그룹에 제 우위랑 이런 게 다 있는 것입니다. 비가 오니까 어떻게 비 맞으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많이 맞으면은 저온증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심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긴장이 돼가지고 빨리 걸어 올라갔어요. 그냥 숨이 그냥 끊어질라 그래요. 실제로 이제 산악 영화 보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죠. 사실은 그게 가짜가 아닙니다. 실제로 그래요. 한 삼천, 사천 고지에 올라가면은 이 산소의 그 농도가 워낙 낮기 때문에 그 이상 걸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그냥 막 걸어 올라갔어요. 딱 고산병이 왔어요.
아, 밤새도록 잠을 못 잤어요. 머리가 깨질 것 같고 막 토할 것 같고. 어, 젊은 친구들도 절반 정도가 고산병이 왔어요. 예. 저도 이제 그날 하루 종일 머리 아파가지고 혼났습니다. 그, 그래도 이, 원래 여름엔 잘 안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한 시간 정도 새벽에 쫙 안나푸르나를 열어주셨습니다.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까요? 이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위대하시구나. 정말 이 모든 것을, 이 장엄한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구나. 베이스 캠프가 이제 사천삼십일 미터입니다. 높이가. 거기까지만 가는데 사천삼십일 미터예요. 저 꼭대기는 이제 전 세계 열네 개의 팔천 고지 이상 봉우리가 있는데 에이비씨 안나푸르나 이 그 이게 이제 남나푸르나 그 산입니다. 이 봉우리가 가장 오르기 힘든 산이라 그래요. 오히려 에베레스트 산보다도 훨씬 오르기 힘들다 그래요. 올라갈 때마다 이 사망한 사람이 가장 많은 곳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뭐 여기서 우리 한국 산악인들도 많이 죽었죠. 왜냐하면 길을 루트를 정해진 루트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루트를 만들 수가 없대요. 만들어 놓으면 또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뭐 정말 힘든 곳인데, 아, 그런 힘든 곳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자, 위대한 하나님의 그 창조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꽃을 뭐라 그러죠? 예, 코스모스. 코스모스입니다. 코스모스를 자세히 보면은 꽃을 보면 뭐가 있습니까? 예, 이, 여기 보면 뭐가 있습니까? 별, 세 종류의 별이 꽉 차 있습니다. 질서정연하게 차 있습니다. 중간 별 있고 또 맨 가에 튀어나온 별 있고 그 중, 주변에 별 있고 세 종류의 별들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헬라 단어로 코스모스는 카오스의 반대말입니다. 질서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를 가지고 설명한 이제 이 단어에서 파생한 단어가 뭐냐면은 영어의 코스모스, 우주입니다. 우주. 뭐 코스모스 꽃을 말, 말할 때도 코스모스로 이야기하지만은 어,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죠. 코스모스는 우주다. 우주는 뭘 가지고 있다? 질서를 가지고 있다. 그 우주가 그냥 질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품성을 보여주는 질서다. 예, 두 번째 책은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누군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시는데요. 히브리어로 보면 갈라 혹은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감추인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감추어져 있는 자신을 드러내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자기를 드러낼 때는 그냥 백 퍼센트 공개된 상태가 아니라 눈이 열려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는 보이는 것이에요. 뭘 통해서? 어, 천연계를 통해서. 아, 조금 성찰하고 좀 깊이 묵상하고 하면 아, 정말 이 모든 것을 조성하신 분, 이 모든 것을 유지하시는 분이 누군가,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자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아, 살짝 숨어 계십니다. 백 퍼센트 자기를 공개하지 않으시고 살짝 숨어 계십니다. 그런데 그를 찾고 찾으면 만날 수 있을 정도로 자기를 보여주시고 숨어주시는 분, 숨어 계시는 분이십니다. 두 권의 책을 통해서 자기를 보여주시죠. 천연계라는 책. 천연계를 연구하는 학문을 뭐라 그럽니까? 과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이언스라 그래요. 성경을 연구하는, 특별 계시인 성경을 연구하는 학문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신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두 권의 과학과 신학. 근데 일반적으로 과학과 신학이 어떻게 해요? 충돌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충돌한다 그래요. 어, 내일 저녁 금요일 날 그 대학교에서 그 physics 교수님, 그 서던 대학에 있는 physics 뭐 케빈 케브네스라고 하는 교수님이 오셔서 특강을 합니다. 제가 통역을 맡았는데 어, 이 사이언스의 limitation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과학이 신뢰할 만한 거지만은 limitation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limitation이 있습니까? 시대마다 어, 어느 정도의 정보를 가졌냐에 따라서 계속 이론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천체에 대한 이해도 뭐 크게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옛날에는 뭐 아리스토텔레스가 뭐라 했냐면 지구가 모든 것의 중심이라 그랬습니다. 그걸 그대로 주장하고 따랐던 사람이 뭐예요? 톨레미 같은 천문학자였습니다. 다른 건 다 움직여요, 가만히 보니까. 근데 뭐만 안 움직이고 있습니까? 내가 서 있는, 내가 밟고 있는 지구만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다른 건 다 움직여요. 그러면서 천동설을 주장했잖아요. 그죠? 근데 좀 더 자세히 살펴보니까 천동설로는 설명 안 되는 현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 관찰, 관찰, 관찰하다 보니까는 코페르니쿠스 같은 사람이 뭐라 그래요? 아, 그거는 잘못된 모델이다. 보기는 천, 하늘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지구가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그 중심이 되는 게 뭐다? 태양이 중심이다. 나중에 이것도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케플러가 또 다른 이론을 주장하고 아 그것마저도 또 뉴턴의 이론에 의해서 또 번복이 됩니다. 그럼 뉴턴의 모델조차도 나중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또 뒤집히게 됩니다. 점점 점점 진리에 가까이 가는 것은 틀림없지만은 어떤 과학 이론도 뭐예요? 완벽한 모델은 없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성경에 대한 그 지식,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 지식도 신학도 완벽하지 않지만 과, 아, 과학은 더 많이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거나 어, 그 이해가 온전하다면은 둘은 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상호 보완적으로 그 일은 가능한 것입니다. 일반 계시는 뭐 우리가 잘 아는 거니까 넘어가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계시죠. 천연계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늘이 말을 합니까? 하늘이 말을 해요? 언어적인 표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언어적 표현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뭐요? 만드신 자를 보여주고 있는, 자세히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과학자들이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이, 이 근원이 뭘까? 왜 지구가 이렇게 돌고 있을까? 그죠? 기차 하나가 움직이려고 해도 뭐가 있어야 됩니까? 레일이, 레일이 있어야 되고 또 뭐가 있어야 돼요? 동력이 있어야 됩니다. 에너지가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구를 움직이는 힘은 뭘까? 더 나아가서 태양계를 움직이는 힘의 근원은 뭘까? 이 우주 전체를 붙들고 있고 우주 전체를 움직이는 힘의 근원은 뭘까? 결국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고백할 수밖에 없죠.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주의 질서, 코스모스를 바라보면 볼수록 저절로 이런 일이 생긴다라고 어, 할 만한 용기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이죠. 이 모든 뒤에는 뭐가 있다? 지적 설계자가 있다. 그의 능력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천연계를 통해서, 양심을 통해서, 칸트 같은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했죠. 양심을 통해서 누구를 본다? 하나님을 본다. 종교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 하나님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왜 사람들만 배가 불러도 만족하지 못할까요? 제가 아프리카 그 사파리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아, 그 우간다에 봉사대를 간 적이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도인가 우간다를 갔는데 킹, 퀸 엘리자베스 그 사파리가 있는 거예요. 사자 보고 싶어가지고 아침 일찍 새벽에 막 버스를 타고 출발해 갔는데 아, 조금 늦었어요. 어, 사자를 보기는 봤습니다. 근데 사자가 사냥하는 모습은 보지 못하고 그냥 빈둥 빈둥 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왜냐하면 사자가 사냥하는 시간은 새벽이래요. 새벽에 사냥이 끝나고 나면은 일단 한 마리 잡아먹었잖아요. 그죠? 한 마리 잡아가지고 몇, 두세 마리씩 나눠 먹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옆에 아무리 많은 양 이렇게 사슴들이 뛰어다녀도 그들도 보지도 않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배가 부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 배부르면 어떻게 합니까? 사람은 배가 불러도 어떻게 해요? 응? 일하고 또 배가 불러도 또 먹고, 그죠? 먹고 또 먹어요. 또 뭔가를 또 we are craving for something. 뭔가를 아, 찾아 헤매는 그런 걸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분명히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인간은 육체적 필요만으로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사람에게는 밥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가 있다? 이 하나님을 모셔야 할 하나님 통이 있는 거예요. 짐승은 뭐만 있습니까? 밥통만 있습니다. 육체적 필요만 채워주면 끝납니다. 사람 뭐요? 그것만으로는 만족이 없습니다. 뭔가, 뭔가 다른 것을 찾는 것입니다. 배가 고프기 때문에 계속 찾는 거예요. 뭐가 채워지지 않는 한, 영적인 필요가 채워지지 않는 한 영원히 만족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인 것입니다. 이런 인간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다시 말해서 영적 본성, 그죠? 영성. 이것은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천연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라고 우리가 감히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생의 구 페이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연계와 시작.
천연계와 성경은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생명과 지혜와 기쁨의 근원이시다. 천연계의 기이하고 미묘한 것들을 보라.
예, 그것만 하겠습니다. 천연계와 성경은 둘 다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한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자신의 그 품성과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주셨죠. 두 번째 특별 계시가 있는데요. 제가 안경을 여기다 어, 갖다 놨습니다. 안경. 특별 계시는 뭡니까? 특정인에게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왜 특별 계시가 필요하게 되었을까요? 왜 특별한 게 필요하게 되었을까요? 타락으로 말미암아 일반 계시만으로는 하나님을 알기에는 역부족이 되었습니다. 특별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생기게 되었죠. 그래서 칼뱅은 뭐라 그랬냐면은 안경을 통, 안경의 비유를 통해서 타락으로 어두워진 눈이 안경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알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요? 하나님을 보는 안경과 같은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는 안경과 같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뿐만 아니라 성경은 또 빛으로 성경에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때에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치었고 내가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안경을 통해서 성경을 안경에 비유해서 칼뱅은 설명하지만 또 성경은 성경을 뭐로 이야기하고 있냐면 빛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볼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뭡니까? 사물을 볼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뭡니까? 가장 기본적 전제 조건이 뭘까요? 빛입니다. 물론 눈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아, 눈이 있다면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 빛이 있어야 됩니다. 빛이 없으면은 우리는 어떤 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은 빛이 없으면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에 첫째 날 빛을 창조하셨죠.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빛이요 내 발의 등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빛 때문에 누구를 보게 돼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고, 이 빛 때문에, 비친 성경 말씀 때문에 뭘 보게 될까요? 우리의 영적 상태를 보게 되고 또 흑암을 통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고백한 것입니다. 그 등불이 내 머리에 비쳤고 내가 그 광명을 힘입어 흑암에 행하였습니다. 영적 암흑 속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성경은 뭐라고요? 우리의 길을 밝혀주는 것이다. 저는 뭐로 비유하냐면은 영적 내비게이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비게이션이다. 어딜 가야 될지 몰라요. 사람들이 그냥 막 뭘 이걸 소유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 그게, 그걸로, 그게 매몰돼서 끝나버립니다. 인생이. 그죠? 근데 성경은 우리의 인생이 궁극적으로 어디를 향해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영적 암흑을 통과하는 가장 확실한 비결은 바로 성경이다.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투기와 이 그냥 일반 항공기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전투기 조종사들이 그 훈련을 받을 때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는 말이 있대요. 그게 뭐냐면은 너 자신을 믿지 말고 계기판을 믿으라 그래요. 일반 비행기나 일반 항공기는 이렇게 이런 비행을 못해요. 곡예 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추락해버려요. 속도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뭐 이렇게 다녔는데, 전투기는 어떻게 하냐면 가다가 회피 뭐 비행을 해야 됩니다. 뒤에서 날아오는 뭐 미사일 같은 거 회피해야 되고 이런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전투를 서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막 고개를 합니다. 이렇게 어떨 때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이렇게요. 간혹 뉴스에서 전투기가 바다에 추락했다는 소리를 듣게 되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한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나면은 바다에서 이게 하늘인 줄 알고 들어가 버린대요.
착각. 전투기 조종사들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계속 듣는 게면 너 자신을 믿지 말고 너의 판단을 믿지 말고 이게 북쪽이라고 남쪽이라고 생각하고 날아가는데 보니까 북쪽으로 날아갈 수가 있대요. 자기 어떤 어, 그 자기의 감각 그것만 믿으면은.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은 너 자신을 믿지 말고 계기판을 믿으라. 성경은 영적 계기판입니다. 예, 우리가 어떤 때는 우리 판단이 옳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암흑 속에 있는 우리 자신을 깨닫고 성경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Signs of Times에 나와 있는 말씀을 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의 책과 기록된 말씀은 불일치하지 않고 각각이 서로에게 빛을 준다. 적절하게 이해된다면 그들은, 그들은 그분께서 일하시는 지혜롭고 유익한 원칙, 법칙들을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알게 한다. 과학과 신학은 뭐라고요? 온전한 이해를 가지게 된다면 불일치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불일치하는 이유가 뭡니까? 왜 불일치할까요? 온전한 이해를 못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큰 진리를 요만큼만 가지고 해석하는 것입니다. 우주가 이렇게 큰데, 그죠? 요만한 점만한 걸 가지고 우주 전체를 해석하는 그 누를, 우를 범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걸 좀 더 어, 정말 온전하게 이해하게 된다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성, 신학, 신학적 이해와 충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과학과 신학은 조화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천연계는 자연의 복잡한 현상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학문이 어, 그 자연의 복잡한 현상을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학문이 뭐라 그래요? 과학입니다. 그죠? 온갖 것들이 널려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과학자들이 발견하고 관찰하고 관찰을 해놓으니까 패턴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정보들을 모은 게 뭡니까? 과학입니다. 그죠? 과학적 설명들이요. 과학을 과학적 설명과 실제를 연결한 게 이제 과학 기술이라 그래요. 혼란스러운 데이터들을 어떻게 한 거예요? 통일성 있게 조직적으로 모은 것을 이제 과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모델들을 보니까 계속 바뀌어요. 다시 말해서 아직까지는 그 온전한 수준에 이르지 못했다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에 관해서 복잡하게 진술된 성경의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어, 설명하는 학문, 그것이 바로 신학입니다. 성경의 내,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그죠? 너무 방대합니다. 단편적으로 보면 어때요? 텍스트만 가지고는 어떤 이론이든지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죠? 신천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안상홍 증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요? 텍스트만 가지고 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도 나올 수 있고, 뭐요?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도 나올 수 있고, 신천지도 나올 수 있고, 그죠? 여호와의 증인도 나올 수 있습니다. 단지 문제가 뭐예요?
널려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자기식으로 정리해가지고 해석하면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성경 읽을 때는 반드시 텍스트를 넘어선 context reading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크게는 context의 가장 큰 context는 뭘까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가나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참, 그 요한복음 이 장을 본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텍스트는 뭡니까? 아, 포도주 마셨네? 텍스트예요. 어, 이거 또 텍스트만 보면, 아, 이 포도주, 오이노스라는 단어는 보니까 포도즙이야. 포도에서 나온 액체야. 아, 이거는 그냥 포도주야. 포도주스야. 둘 다 이렇게 막 하는데 그냥 context를 보니까 어? 취하면은 그 다음에 내놓더라. 뭐요? context만 보니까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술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context보다 더 큰 게 뭡니까? 성경 전체로 보는 것입니다. 그죠? 성경 전체. 소위 말하는 tota scriptura 원칙에 의해서 바라보게 되면은 성경 전체에서 술과 이런 것들 뭐라고 이야기해요? 마시지 말라. 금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뭘까요? 우리는 성전이다. 성령이 거하는 전이다. Tota scriptura의 원칙에 의해서 보니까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이걸 여기서 취하는 술, 술을 만들어 주실 리는 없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올바르게 이해된다면 과학과 신학은 하나님을 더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계시와 영감이라고 하는 이 주제는 성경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죠? 그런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첫 강 결론을 보겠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하나씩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시작.
우리 힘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
이 번,
하나님은 계시자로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신다.
삼 번.
일반적인 방식뿐만 아니라 특별한 방식으로 보여주신다.
예, 그 방식이 뭡니까? 과학과 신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보여주신다. 네. 어, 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 네 개인데 사실 이거는 introduction에 불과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계시 영감에 대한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물 한 잔 마시고 악수 좀 하고 혹시 졸리는 분이 있으면은 또 일어나서 운동도 좀 하고 그 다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 분만 쉬겠습니다.